안녕하세요. 대학생 e스포츠 방송 제작 연합 동아리 CUBE입니다. 2022 리그오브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줄여서 2022 월즈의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멕시코와 미국을 돌면서 진행되는 이번 월즈는 현지 시각 29일 Play-in stage를 시작으로 그룹 스테이지 8강, 4강을 거쳐 11월 5일 결승전까지 한 달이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진행됩니다. 리그오브레전드 최고의 축제인 만큼 많은 팬들의 시선이 월즈를 향하고 있는데요. 저희 CUBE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월즈 기간 동안 프리뷰 컨텐츠를 진행해보려 합니다. 양질의 분석보다는 재미에 초점을 둔 이야기가 오고 가겠지만 팬 여러분들께서 경기를 조금 더 재밌게 시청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겠으니 리그오브레전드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콘텐츠 진행을 맡은 e스포츠 캐스터 안승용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숫자로 말한다. 숫자로 말하는 문과 CUBE 운영팀의 강명재입니다.
자칭 밴 픽 도사, 이제 밴 픽충 연출팀 곽동호입니다.
네, 자칭 밴 픽 도사고 이제 타칭은 밴 픽 충이라고 하죠 보통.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UBE PD팀에 소속되어 있는 이규리입니다. 초비 보고 롤 시작한 지 이제 3년 지났고요. 아직 롤알못이지만 많이 배우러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LOL을 사랑하고 유럽을 사랑하는 딜런 팔코의 아들 이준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순간 멘트가 되게 약간 선거 유세 문구 같았는데, 네, 이렇게 <laughs> 네 분과 오늘 함께 하겠고요. 오늘 살펴볼 경기들은 Play-in stage 경기들인데요. 빠르게 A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즈 2022 Play-in 그룹 A조에 속해 있는 팀은 프나틱, 비욘드 게이밍, 디토네이션 포커스미, 이블 지니어스, 라우드, 마지막으로 칩스 e스포츠 클럽입니다. 이제 각 팀들에 대한 소개라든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패널분들께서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무래도 프나틱이 주목을 받는 팀이 아닐까 싶은데, 프나틱이 이번 시즌에는 bottom을 중심으로 메타를 잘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원더 선수는 top에서 잘 버텨주긴 했지만 가끔 top에서 이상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이드에서 막 잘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불안했고, bottom에서 힐리생 선수가 저희가 잘 아는 그 힐리생의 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거든요.
힐리생은 프나틱의 프랜차이즈 스타죠 거의. <laughs>
네. 프랜차이즈 스타인데 휴머노이드와 함께 힐리생이 보여주는 그런 플레이들이 참 이 과도한 리스크를 짊어지는, 이게 맞는 건가 싶은데 성공하면은 진짜 그 유럽 팬들의 엄청난 환호성과 박수를 받는데 실패했을 때 와, 이거를 왜 했지? 라는 모습을 진짜 많이 보여줬는데,
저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힐리생이 진정한 슈퍼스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사실 이게
빠와 까다를 동시에 미쳐버리게 하거든요. <laughs> 그런 플레이들이.
근데 이번 시즌에는 사실 힐리생이 이런 플레이들을 보여주면서 실패를 했더라도 원딜러인 업셋 선수가 이거를 잘 메꿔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사실 이 나이나 경력으로 봤을 때는 업셋 선수가 좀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힐리생이 이번 시즌에는 업셋의 도움을 좀 많이 받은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저도 힐리생의 뇌절이 좀 이거 맞나? 라는 생각 좀 많이 들었는데, 업세 선수가 확실히 약간 우리나라 선수로 치면 데프트 선수랑 비슷한 약간 육각형 느낌? 되게 안정적이고 화끈하게 딜 잘하는 원딜러라서 이제 bottom 좀 기대되고, 그리고 그 LEC 준결승에 보여준 휴머노이드 선수의 사일러스가 거의 뭐 저는 서커스 하는 줄 알았거든요. A조에서는 일단 우선 저도 프나틱이 굉장히 유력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이 라조크 선수가 또 말랑보다 정규 시즌에 스탯이 좋아가지고.
프나틱의 정글러 라조크 선수.
네, 네, 그쵸. 그래서 무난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프나틱 같은 경우에 실제로 업셋 선수 그 지표를 보면 되게 좋거든요. 거의 유럽 네, 1왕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지표가 잘 나오고 있고 또 이제 휴머노이드 선수가 이번 롤드컵에 좀 부활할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 네. 일단 근데 프나틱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네.
다른 팀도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저희가 주목해볼 만한 팀으로 하면은 이블 지니어스랑 데토네이션 포커스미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프나틱보다는 잘 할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프나틱이 일단은 제일 잘할 것 같고 2조에서는 이블 지니어스도 그래도 짧게 얘기를 해보면 사실 이 북미 팀들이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뭐라고 할까요? 아쉬움, 그 국제 무대에서의 아쉬움. 네.
언제까지 아쉬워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보여주는 그 아쉬움이 있죠.
네. 그런 아쉬움을 저는 이블 지니어스가 좀 계속 이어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 스프링 시즌 우승팀으로 MSI도 갔다 왔잖아요. 이블 지니어스가. MSI 때부터 좀 나오긴 했죠. 임팩트 선수가 계속해서 폼이 저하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서머 시즌 초반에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경기 중에 막 번뜩이는 장면도 보여주고 그랬습니다만 결국은 뒤로 갈수록 좀 우하향하는 그런 폼 저하를 계속해서 보여줬거든요. 이블 지니어스가.
네, 그쵸.
이블 지니어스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한마디를 얹자면은 전 사실 임팩트 선수의 부진도 부진인데 인스파이어드의 <laughs> 어떤 아쉬움이 좀 큰 것 같아요.
<laughs>
서머 스플릿에서 보여줬던 이블 지니어스의 모습에는. 사실 인스파이어드 선수가 제가 로그에 있을 때 되게 눈여겨봤던 정글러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게임을 어떤 설계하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큰 그림을 그리는 능력이 좋아서 굉장히 눈여겨봤던 선수인데 유럽에 있다가 북미로 <laughs> 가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서서히 침몰하는 느낌이 들어서 어떤 이게 해결이 돼야 play-in을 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확실히
이블 지니어스 관해서는.
그 이제 작년에 거의 뭐 슈퍼팀이라고 할 만큼 이제 좋은 선수들 끌어 모았는데 스프링 1등하고부터 임팩트 인스파이어 쭉 우하향세를 보여가지고 서머에서 TL을 꺾고 어째저째 올라오긴 했는데 임팩트 인스파이어드 선수가 살아나지 않으면 여기도 그룹 스테이지 진출은 좀 글쎄인 그런 팀이죠.
네임밸류에 비해서 굉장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준 팀이 됐잖아요. MSI와 서머 스플릿을 거치면서.
이블 지니어스 같은 경우에도 임팩트 선수랑 인스파이어 선수도 문제지만 지금 데니 선수가 멘탈 이슈로 패자전 결승을 못 나왔었어요. 그런 멘탈적인 부분이 근데 만약 해결된다면 데니 선수가 지표로 봤을 때는 너무 좋은 원딜이거든요. A조의 모든 원딜을 놓고 봤을 때도 딜을 제일 잘 뽑는 원딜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데니 선수의 폼이 얼마나 다시 올라오느냐, 그리고 멘탈을 어떻게 회복하느냐, 이거랑 더불어서 미드의 조조편 선수 또한 인스파이어드 선수가 좀 부진했을 때 챔피언십에서의 킬 관여율이 77.9%였어요. 이런 모습을 조금 조조편과 함께 인스파이어드도 다시 살아나고 임팩트까지 살아난다면 저는 A조에서 2위 혹은 프나틱과 비벼서 1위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물론 선수도 사람인 이상 멘탈 이슈로 인해서 경기를 결장하거나 그런 상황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하필이면 가장 <laughs> 증명해야 되는 무대에서 그게 터져버려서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죠, 데니 선수.
네.
이블 지니어스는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또 저희가 언급했던 디토네이션 포커스미요.
데토네이션 포커스미는 사실 저희한테는 많이 익숙한 팀이죠. 국내에서는 에비 선수로 인해서 많이 사랑을 받고 있고, 이번에 또 야롱 선수가 스프링 시즌과 서머 시즌 MSI 때는 좀 아쉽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좋은 모습을 1년 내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 에비 선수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하고 싶어요. 사실 LJL 리그의 프랜차이즈 스타라고 생각해요. 저는 데토네이션 포커스미를 넘어서 LJL의 프랜차이즈 스타라고 생각하는데 LJL을 대표할 때는 좀 아쉽지 않았나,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들이. 그런 모습들이 이번 롤드컵에서도 이어진다면 저는 데토네이션 포커스미가 MSI 때 보여줬던 부진을 좀 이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아래에 있는 야롱 선수라던가 혹은 경력이 굉장히 오래된 원딜 유타폰 선수, 이런 선수들이 좀 잘 받쳐줘서 같이 좀 폼을 올려서 MSI 때 1승 5패로 탈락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 play-in 때는 프나틱도 잡고 이지도 잡는 그런 모습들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애매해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에비가 중책을 맡고 있는데 그 에비가 국제전 무대에선 조금 아쉬웠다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래서 다른 팀원들이 좀 도와줘야 된다, 그런 것들을.
디토네이션 포커스비 이제 선수들이 이 챔피언을 되게 많이 사용했거든요. 에비 선수 13개, 스틸 선수 8개, 야롱 유타폰 11개, 하프 12개 쓰면서 LJ를 거의 학살하다시피 다양한 챔피언을 사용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또 그룹 스테이지에서 진지하게 잘하는 거 위주로 하면은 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디토네이션 포커스비가 작년에도 롤 불모지 LJL에서 처음으로 월즈에 진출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프나틱 빼고는 어디가 올라가도 충분히 괜찮은 그런 조라고 저는 생각해서 네.
저도 DFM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top의 에비 선수 같은 경우에는 top 라인전에서 솔킬을 16번을 땄어요. 그만큼 LJL 내에서는 강한 라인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과연 롤드컵에서는 통할지 안 통할지, 이게 일단 첫 번째 DFM의 과제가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유타폰 같은 선수도 원딜 지표로 봤을 때 LJL에서 바이탈이라는 선수와 함께 1왕으로 같이 언급되는 선수예요. 실제로 기본적인 체급도 되게 높고 다양한 원딜 챔피언 폭을 가지고 있어서 A조의 타 원딜들에게 뒤지지 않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에비 선수와 이제 유타폰 선수 두 선수를 조금 주목해서 보고 이 두 선수가 잘한다면 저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디토네이션 포커스미에 대해서 한마디만 얹자면은 play-in 막바지에 약간 좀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그룹 스테이지 올라가긴 했습니다. 뭔가 한 발짝이 아쉬웠잖아요. 근데 올해가 딱 저는 조금 과장 보태면 적기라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사고를 치기에. 그래서 약간 조금 마음 한켠에서 응원을 하고 있다.
<laughs> 네,
일단 미드가 바뀌었으니까 뭔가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야롱 선수가 들어오면서 DFM의 이제 딜량 퍼센테이지 자체가 되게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요. 그 말인 즉슨 한 라인만 캐리가 가능한 구조가 아니라 모든 라인에서 캐리가 가능한 팀으로 조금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승리 공식이 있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저희가 세 팀을 이야기를 했는데 라우드나 칩스 e스포츠 클럽, 비욘드 게이밍 좀 살펴봐야 될 팀이 있을까요?
저는 비욘드나 치프스 정도는 보고 싶긴 한데 그 중에서도 아무래도 치프스는 저희가 잘 모르는 그 오세아니아 리그의 강자이긴 하나 이 국제리그에서 이 오세아니아 사실 보여준 게 거의 없다시피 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치프스라는 팀 자체가 오세아니아 리그 지역에 암흑군주였단 말이에요.
네, 완전 최고 명문팀이었죠.
그러니까 오세아니아 리그에서 항상 강자로 군림을 했는데 정작 월즈는 못 오고 월즈를 나오더라도 성적을
그리고 치프스에 사실 아서 선수, 그 한화생명의 아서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짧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아서 선수가 갑자기 생각나요.
반가운 얼굴은 볼 수 있다, 일단.
네, 반가운 얼굴 볼 수 있고 아서 선수가 사실 이 치프스에서는 진짜 이 오세아니아 정글 1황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사실 아서 선수가 이전까지 좀 평가받던 게 교전 능력은 뛰어난데 그에 비해 많이 부족한 뇌지컬 이런 평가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 이 오세아니아 리그에 다시 복귀하고 나서는 동선 운영에 대한 거를 잘 신경 안 쓰는 리그예요. 이 리그가 싸움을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갱킹 능력이랑 교전 능력이 확 살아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1황으로 군림하게 됐고 결국 올라오긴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그 자체가 성적을 보여준 지가 꽤 됐고, 그 다음에 이 팀이 국제대회에 경험이 있는 선수들로 좀 구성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좀 양학을 하면서 리그를 제패했던 거기 때문에 본인들보다 체급이 높은 팀을 상대로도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줄 수 있을지는 의문이긴 하나 아서 선수를 볼 수 있어서 저는 좀 재밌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서 선수 반가운 얼굴이라서 사실. <laughs>
그러니까 요약을 하면 약간 리그는 믿지 못하겠으나 아서는 반갑다 정도?
네. 네, 아서는 국제무대에 오랜만에 또 오는 거니까 반갑게 또 맞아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저도 이 팀 경기를 좀 많이 돌려봤는데 리그의 상대성으로 이제 잘해 보이고 한타 자체도 좋아 보이고 성적도 좋은 건데 게임 자체가 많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디테일적으로 아쉬운 모습이 많이 보여서 저희가 이제 보는 시점을 LPL, LCK 이런 시점으로 놓고 보면은 굉장히 디테일적으로 많이 아쉬운 모습들이 보여서 그냥 저도 아서 얼굴 볼 수 있다 정도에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팀은.
개인적으로 더 칩스가 올라가서 초비와 아서가 다시 붙는 모습을 좀 보고 싶네요.
약간 좀 기념적인 첫 발언이긴 하거든요, 규리님의.
<laughs> 저희 아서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뿌듯합니다.
저는 비욘드 게임 이야기를 좀 작년에 이제 프리뷰 콘텐츠를 진행을 했을 때 제가 설레발쳤던 팀이거든요.
전 네.
그 PSG 탈론을 이기고 올라와서 PCS에서 사고를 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팀이라고. 근데 작년에 굉장히 아쉬운 모습 보여줬단 말이죠.
그 승부조작.
이슈가 하나 있긴 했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가지고 사실 올해는 비욘드 게임이 크게 기대가 안 돼요. 작년에 좀 실망을 크게 해서 그런지.
근데 여기가
그리고
네.
올해도 PSG를 3대2로 잡고 올라왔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기대가 별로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작년에 기대 요소, 사람들을 좀 심장뛰게 했던 요소가 그 도고 선수가 보여줬던 캐리 능력 같은 거였는데 이번에는 이 비욘드의 에이스였던 도고 선수도 빠졌는데, 물론 도고 선수의 후임자로 들어온 원딜러 와코 선수가 부담감을 많이 가지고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 내내 그렇게 모나지 않은 좀 육각형 원딜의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네.
그래도 아직은 유망주로 평가받고 있는 선수고 그 국제무대에서 경험이 아직은 없기 때문에 그 비욘드의 도고 선수가 보여줬던 그런 모습들을 또다시 보여줄 수 있을까는 저는 좀 의문이긴 해요. 저도.
그리고 라우드는 사실 크게 이야기할 게 없죠. 아무래도 남미 리그 소속이다 보니까 뭔가 크게 두각을 드러내지 않는 리그라서 12LOL 지역이.
근데
개인 기량에 비해서 선수들이 자주 바뀌다 보니까 이 팀적인 설계가 너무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받습니다.
그렇죠. 약간 저긴 리그 자체가 journeyman 느낌이라.
네. 네.
선수들이 왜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팀이 크록 선수, 정글러 선수가 한국인이거든요.
음.
아, 그렇죠.
박동훈이라고. 네, ISF 2015 우승자고, 여기 팀도 경기를 좀 봤는데 이제 메타 픽을 LCK랑 되게 유사한 메타 픽을 많이 써요.
네네.
뭐 나르 50, 아리, 이즈, 레나타. 근데 여기도 되게 게임을 정돈되지 않게 하고 줄거조가 이상한 방향으로 많이 가가지고 뭐 bottom 1차를 깨는데 top 2차, 3차까지 내주고 이런 게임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체급 자체도 너무 낮고
가능성 같은 건 있습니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라우드가 조금 기대가 돼요. 근데 이번에 네, 크록 선수 오면서 사실 브라질 리그 자체가 운영을 거의 잘 못했었는데 세간의 평가로는 크록 선수 오면서 운영이 된다 이 팀이.
기대가 된다.
그리고 top mid 선수를 다른 팀에 데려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예전에 안 되던 운영을 크록 선수가 오면서 조금은 운영을 잡았고 브라질 리그에서 어떻게 보면 최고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첨언 하나 더 붙이자면 이 미드의 티오운즈 선수가 KDA가 9.1이거든요.
네.
작년에 쇼메이커 선수가 킬뎃이 9.2인가? 그렇다고 기억했는데 그래도 안정적인 미드라서 한번 지켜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히려 2조가 죽음의 조라고 생각합니다.
음.
다 할만해 보여요.
아, 맞아요.
프나틱 포함해서 저는 과장 조금 보태면 프나틱의 체급이 상대적으로 높아 보이는 건 맞는데 문제는 프나틱도 주사위를 가끔 굴리는 팀이라서 삐끗하면은 디토네이션 포커스 미나 EG가 <laughs> 잡아버릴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오. 맞죠.
음.
다 할만해 보여서 오히려 이쪽이 다른 의미로 죽음의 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프나틱이 1위를 할 가능성은 높겠지만 오히려 다른 팀이 1위를 하고 뭔가 이변을 일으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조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A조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림이 A조에서 그려질 그림이 경기는 말고
<laughs>
에이 그 속해 있는 리그들이 있으니까. 네, 그럼 뭐 A조 이야기는 이쯤 하면 될까요? 뭐 더 이야기해야 될 게 있을까요?
네.
없는 것 같으니까 예, B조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